달아준다고 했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귀 위치에 이렇게 귀를 잡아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귀가 달려서 이렇게 예뻐 보이는 위치에다가
음.
네.
예, 핀으로 고정을 미리 시켜주세요.
네.
이렇게 시침핀으로 미리 고정을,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자, 귀 모양이 보이시죠?
네.
예, 이 채로 여기 가장자리에 따라서 공그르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네.
예, 공그르기 우리 많이 해봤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양쪽 귀를 달아주시고, 예, 이 귀가 완성이 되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코수를
네.
네.
놔주면 인형이 완성이 되거든요.
네.
예, 코수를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코수를 놓으실 때 가로수를 놔주세요.
음.
가로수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역시 또 T자를 만듭니까?
아니고요. 이제 얘는 겹수를 놓을 거예요. 그래서 가로, 밑에 한, 음, 한 면을 깔아주고요. 수실로.
네.
네.
예, 그 위에 제 모양으로, 모양이 나게 타원형의 수를 놔줄 거거든요.
네.
그래서 밑을 이렇게, 밑에 처음에 바탕을 깔아주실 때는 예쁘게 고르게 안, 놔, 안 놓으셔도 돼요.
아. 네.
예, 모양만, 예, 원하는 모양대로 잘 놔주시면 되거든요.
네.
네.
예, 이제부터는 잘라야죠. 마지막이니까.
음.
그래서 약간 계단식으로, 예, 첫 단보다는 약간 위로 올라와서, 예, 이렇게 바느질이 돼서 좌를 놨으면 항상 우를 놔주셔야, 예, 사람 오른손 왼손 쓰는 게 틀리잖아요.
네. 네.
예, 힘이 힘도 틀리거든요. 당기는 힘도.
음, 네.
그러니까 왼쪽을 잘 놓으셨으면 오른쪽도 그 똑같은 위치에 갖다 놓고, 예, 똑같은 위치에 바늘을 나오게 해서,
음. 네. 음. 그 어떻게 보면 가로로 수를 놓는 작업은 그냥 코의 위치를 결정하는 정도로, 네.
그렇죠. 위치와 크기를 결정하는 거죠. 예.
이제 그 마, 마무리 깔, 깔끔하게 꼼꼼하게 하는 거는 이제 세로로 놓을 때 해야 되겠군요.
예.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빈틈없이 그냥 옆으로 나란히 메꿔만 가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어, 김성경 씨가 한번 코가 이렇게
음.
네.
볼륨이 있는지 한번 만져봐 주시겠어요?
아, 예, 지금 아주 딱딱하고요.
예.
어, 그리고 진짜 그 곰의 코 같아요. 이렇게 약간 윤기도 나는 것이 이렇게 동그랗게 너무 예쁜데요.
예.
저 오늘은 날씬한 곰이 탄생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 곰의 인형이 그레이스니까 또 저 우아한 드레스를 입혀봐야 되겠죠?
그렇죠.
자, 이 머리와 몸통 만들어봤는데요. 그럼 잠시 후에 드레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레이스가 입고 있는 이 우아한 드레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어, 지금 이 드레스 만드는 작업은 어려운가요, 선생님?
아, 예. 보기에는 화려해 보여도, 예, 비교적, 예, 옷 만드는 건 단순해요.
아, 그래요?
음.
예. 예, 정말 갈수록 세심한 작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번에는 그레이스가 입고 있는 예쁜 드레스를 좀 만들어 보죠. 재료부터 좀 살펴볼까요?
예, 옷을 만들기 위해서, 예, 속에 들어가는 치마 공단이죠.
네.
네.
예, 그 다음에 겉치마, 쉬폰이고요.
네. 네.
자, 여기 밑에 위에 레이스가 많이 치장되어 있죠? 예, 레이스하고, 예, 리본이 필요하죠.
네.
예, 장식용 리본이에요.
아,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공단에 제일 먼저 그려주실 게 이 패턴을 보면, 예, 치마 사이즈가 써 있어요.
음. 네.
네.
워낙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걸 패턴화 시키지 못하고요.
네.
자를 대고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 예.
예, 먼저 예, 제일 큰 애를 그려주시고요.
예.
예, 그 다음에 나머지는 주어진 숫자대로 그냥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음. 네.
자, 그래서 예, 치마도 제 사이즈로 지금 재단이 됐고요.
예.
자, 요거는 예, 모자에, 모자를 이렇게 둘러줄 그 쉬폰 원단이거든요.
음. 네.
예, 요대로 사이즈대로 만들어 놓고요.
네.
한꺼번에 이렇게 홈질을 해서 당겨주세요.
네. 예.
자, 홈질을 하니까 이렇게 당길 수 있잖아요.
아, 네.
예.
예, 이렇게. 그래서 홈질해서 예, 미리 이 치마 밑부분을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네.
예, 이렇게 하고, 예, 공단 밑부분에는 그냥 레이스를 펴서,
네.
음.
예, 그냥 끝에 단정리해서, 예, 이렇게 붙여 놓으세요.
예. 어렵지 않네요.
예, 예. 역시 치마 그 쉬폰 원단도, 예, 여기 천을 미리 이렇게 접어서, 예, 밑단 처리만 하고, 예, 그러면 이 치마 형태는 다 완성이 된 거예요.
네. 예, 밑단 처리만 좀 하고. 예.
네.
예.
음.
이렇게 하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치마를 만들었으니까 윗부분을 만들어 주셔야죠.
예. 네.
네.
제일 먼저 해야 될 부분이, 부분이 이제 어깨죠. 예.
네.
앞판과 등판에 이 어깨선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네.
예, 어깨선을 연결한 후에, 예, 어깨선이 연결이 다 되면, 그 다음은, 자, 우리 목 부분에, 예, 보면은 레이스가 달려 있잖아요.
네.
예.
예, 레이스 반을 접어서 여기 풀어지지 말라고,
음.
그렇죠.
내지는 예쁘라고, 예, 두 가지 효과를 다 보면서
예.
음.
레이스를 이렇게 반 접어서 그냥 바느질을 해주세요.
네.
예, 깔끔하게.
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완성이 되면, 음, 팔 부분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금 비어진 부분이 팔이잖아요.
네.
예, 팔을 박아줘야 되는데, 예, 약간의 여기, 예, 퍼프 소매니까 약간의 요 주름을 줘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홈질을 해서 이걸 약간 당겨서,
음.
음.
예, 요 소매 사이즈에 맞춰 놓으시는 거예요. 어깨선을.
네.
예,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한꺼번에 바느질을 해주세요.
네.
예, 그래서 어깨선이 연결이 되잖아요. 어깨선이 연결이 되면 이렇게 끝부분에 다시 레이스를 박아주세요. 단 처리를 하면서 레이스를 박는데 특이하게도 여기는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요.
음. 아, 그렇네요.
예, 고무줄을 그냥 대고 당기면서, 예, 당기면서 계속 바느질을 해주시면 돼요.
음. 네.
예, 그래서 이게 소매가 쪼글쪼글한 게 레이스가 더 화려해지죠.
네.
예, 그래서 음, 양쪽 소매를 다 박으시면 반을 접어서, 예, 반을 접어서 이렇게,
아,
예, 옷 형태가 나오죠?
네.
예, 반을 접어서 이렇게 옷 형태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뒤집어 보면 이제 웃도리 하나가 완성이 돼 있어요.
네.
예. 자, 웃도리 하나가 완성이 돼 있죠?
네.
자, 요대로. 자, 이대로 요 사이즈와 요 주름 잡은 사이즈.